자, 그러면 이번에는 삼각형 내심 외심에서 저번에 이제 설명만 간단히 좀 들었는데, 예, 확인 문제라든가 좀 중요한 문제들 이런 것들 좀 풀어보고서 어, 좀 진행을 할게요. 자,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뭐냐면 이 외심 부분에서 뭐 어려운 내용은 아닌데 좀 중요한 내용이라서 페이지 삼십삼 페이지에 페이지 삼십삼 페이지에 확인 이 번을 보면 확인 이 번을 보면은 자, 어려운 문제는 아니야. 이렇게 나왔어요. 직각삼각형이 있고요. 직각삼각형이 있고 그 직각삼각형의 자, 빗변의 중점, 빗변의 중점에 요렇게 선을 하나 그었어요. 자, 이때, 이때 이 각도랑 여기 길이를 구하라. 자, 문제에서 이렇게 나왔는데, 자, 이 문제에서 뭘 물어보는 거냐면 직각삼각형의 빗변의 중점에, 자, 직각삼각형의 외심은 빗변의 중점에 있다. 이걸 지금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자, 직각삼각형 빗변의 중점이 외심이기 때문에, 자, 외심의 성질, 외심의 성질 어떻게? 외심부터 꼭지점까지 거리가 같다. 즉, 얘네 둘이 중점이라 같은 것도 있지만 어디도, 이거 길이도 똑같다는 소리죠. 그래서 y의 길이는 이십사의 절반, 십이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각도는 어떻게 구하냐? 자, 여기가 삼십칠 도인가? 자, 삼십칠 도라고 써있죠. 이게 길이가 같으면 이등변 삼각형이잖아. 그러면은 여기가 x면 여기도 x란 소리죠. 그래서 x는 구십에 삼십칠 빼서 오십삼 도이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 있네요. 자, 이게 삼십삼 쪽에 있던 확인 이 번 문제였고, 자, 그 다음에 또 몇 번을 볼 거냐? 자, 자, 쭉 넘어가서 우리 내심에 관한 문제를 좀 볼게요. 자, 페이지 사십이 쪽에 나오는 문제입니다. 자, 페이지 사십이 쪽에, 자, 페이지 사십이 쪽에 확인 사 번. 자, 일단 예제 사 번부터 좀 설명을 할게요. 자, 이 사 번 문제, 이거는 진짜 중요한 문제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일, 그러니까 되게 잘 나오는 문제이기도 하고, 진짜 쉬운 내용이야. 거의 점수 거저 주려고 나오는 문제이기도 해요. 무슨 소리냐? 자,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삼각형 안에 내접원을 그렸어요. 내접원을. 그리고 내접원의 중심이 있겠죠. 자, 그러면 이 내접원의 중심을 지나고 밑변과 평행한 보조선 하나 그려봅시다.
내접원의 중심을 지나, 내심을 지나고 밑변과 평행한 보조선을 그리면, 자, 이때 이런 게 나와요. 요 빨간색, 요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라. 요 삼각형의 빨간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라. 이런 형태의 문제가 나와요. 이거 어떻게 구하지? 자, 이렇게 나와요. 여기가 책에는 뭐라고 돼 있냐? 여기가 십오, 여기가 십. 이 삼각형 둘레는 어떻게 구하냐? 자, 내심이라는 걸 이용해 봅시다. 내심은, 자, 내심은 뭐의 교점이다? 세 각의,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 내심이라고 했어요. 그럼 이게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얘랑 얘랑 각이 똑같겠죠. 그 다음에 여기 각의 이등분선이니까 얘랑 얘랑 각이 똑같겠죠. 자, 그리고 평행선 얘기 나오면 항상 같이 나오는 말, 동위각의 크기가 같다, 엇각의 크기가 같다. 자, 이 동그라미랑 엇각이 여기겠죠. 이 X랑 엇각이 여기겠죠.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야? 이등변 삼각형이죠, 이거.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죠, 지금 이등변 삼각형. 즉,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더해서 십오란 말이야, 지금. 이 길이랑 이 길이랑 더해서 십오인데 얘랑 얘랑 길이가 똑같잖아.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러면 이렇게 꺾인 길이, 요렇게 꺾인 길이, 요것도 길이가 십오란 소리네. 마찬가지로 얘랑 얘랑 더해서 십인데 이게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렇게 꺾인 길이, 이 길이도 십이란 소리고요. 결국 이 삼각형의 둘레는 이십오가 나오겠네요. 자, 그래서 문제에서 이렇게 나옵니다. 삼각형 주고서 안 그려도 돼요, 오늘. 내심이 있다. 내심이 있는데 밑변과 평행한 보조선을 그렸다. 여기가 삼십, 여기가 삼십오. 이 위에 있는 이 삼각형의 둘레를 구하라. 이 삼각형의 둘레는 삼십 더하기 삼십오 해서 육십오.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방법만 알고 있으면 거의 거저 주는 문제죠. 그래서 이런 형태의 문제를 우리가 풀 수가 있고요. 꼭 위에 삼각형 둘레를 구하라는 게 아닐 수도 있죠. 확인 사 번처럼, 확인 사 번처럼 자, 내심이 있대요. 그리고 밑변과 평행하게, 평행하게 보조선을 그렸대요. 근데 이 길이가 칠이야. 여기가 삼이에요. 그래놓고 x를 구하라. 그럼 어떻게 하면 되느냐? 자, 이렇게 선을 그어보면 얘가 이등변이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삼이면 이 길이도 삼, 남은 길이가 사. 그러면 x가 사다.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간단하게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내심은, 내심은 아, 꼭지점에서, 즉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니까 밑변과 평행한 보조선 그었을 때 얘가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거, 요거 이용해서 문제를 지금 푼 거예요. 사십이 번은, 사십이 쪽에 사 번은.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문제를 볼 거냐? 바로 다음 쪽에 있는 사십삼 쪽에 있는 문제를 좀 볼게요. 자, 사십삼 쪽에 있는 두 개의 문제도 중요합니다. 자, 사십삼 쪽에 있는 두 개의 문제도 중요해요. 사십삼 쪽에 자, 예제 오 번부터 볼게요. 사십삼 쪽에 자, 예제 오 번부터 볼게요. 자, 요렇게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직각삼각형이 있는데 안쪽에 내접원이 있고요. 내접원이 있고요. 이 길이가 삼, 사, 오. 그래 놓고 내접원 반지름 R을 구하여라. 자, 이런 형태의 문제예요. 자, 이건 뭘 이용하는 거냐면, 뭘 이용하는 거냐면, 자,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내심, 내접원 반지름 이용해서 삼각형 넓이 구하는 공식. 자, 요거 한글로 좀 적어보면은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 곱하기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뭘 이용한, 뭘 말하는 거냐면 삼각형 둘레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삼각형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 곱하기 삼각형 둘레로 구할 수 있어요. 그럼 이 삼각형을 봅시다. 이 삼각형에서 삼각형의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원 반지름, 그걸 구할 거고요. 곱하기 삼각형 둘레는 오 더하기 삼 더하기 사 하면 십이죠. 자, 선생님 근데 이거 R 어떻게 구해? 넓이 모르는데요. 왜 굳이 직각삼각형이 나왔을까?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로 넓이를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사, 삼, 십이 나누기 이. 아, 이거 넓이가 육이네. 아, 육이네. 그러면은 R은 일 나오겠죠. 그래서 반지름의 길이를 우리가 공식을 활용해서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그 밑에 있는, 자, 그 밑에 있는 육 번 문제도 한번 봅시다. 자, 육 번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냐? 삼각형 이번에는 직각삼각형은 아니에요. 직각삼각형은 아니고 어떤 삼각형이 있고 내접원이 있고요. 내접원이 있고, 자, 여기 길이가 육, 여기 길이가 칠, 여기 길이가 구. 자, 그래 놓고서 비이의 길이니까 그래 놓고서 어디를 구하랬냐면 여기 길이를 구하래. 자, 이건 어떻게 구하냐? 자, 이건 어떻게 구하냐? 자, 내심이에요. 내심, 내심, 내심은 각의 일인분선의 교점. 그래서 자, 요렇게 각의 일인분선을 그려보면은, 자, 이게 반지름 R, 이게 반지름 R. 즉 여기가 직각이라는 소리고요. 이거 우리 직각삼각형 얘기할 때 나왔었죠? 두 개가 합동이에요. 합동. 합동이기 때문에, 합동이기 때문에 여기가 X면 여기 길이도 X일 거예요. 그러면 전체가 구인데 여기 길이가 x야. 그럼 나머지는 구 빼기 x겠네. 마찬가지로, 마찬가지로 이 길이랑 이 길이도 똑같겠죠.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도 똑같, 똑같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봤을 때 얘 둘도 합동이니까 여기가 구 빼기 x. 마찬가지로 여기는 칠 빼기 x, 여기도 칠 빼기 x. 그러면 두 개 더했을 때 칠 빼기 x랑 구 빼기 x랑 더했을 때 몇 나와야 돼? 육 나와야 되잖아. 전체 길이가 육이니까. 그래서 칠 빼기 x 더하기 구 빼기 x 한 개 육이다. 십육 빼기 이엑스는 육이다. 그래서 x는 오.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풀 수가 있어요. 이게 육 번 얘기였고요. 이게 꼭 직각삼각형이 아닐 때 쓰는 건 아니에요. 이건 직각삼각형일 때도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얘네 두 개의 문제를 섞어서 나오는 형태의 문제도 있어요. 직각삼각형을 주고서 여기 길이 구하라 할 때도 있고요. 그러면 그때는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자, 얘기 나온 김에 직각삼각형을 주고서 여기 길이 구하라고 할 때는 육 번에서 했던 것처럼 구해도 되고요. 육 번에서 했던 것처럼 구해도 되고요. 요렇게도 구할 수 있어. 굳이 직각삼각형으로 나왔다고 하면은 자, 요렇게 요것도 반지름이죠. R. 여기도 직각 찌그러졌는데 여기도 직각, 여기도 직각이에요. 직각삼각형이니까 여기도 직각이고 당연히 여기도 직각이겠죠. 그리고 얘랑 얘랑 반지름이니까 길이가 똑같잖아. 이거 정사각형이야, 정사각형. 정사각형. 그래서 여기 길이가 내접원 반지름 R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직각으로 나오면은 육 번 했던 것처럼 구해도 되고요. 원래 그렇게 구하란 문제지. 그리고 이거 내접원 넓이 이용해서 내접원 반지름 구하는 방법으로 해도 구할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 번하고 육 번은 같이 나올 수 있는 문제니까 둘 다 꼭 기억을 해둡시다. 이게 사십삼 쪽에 있는 내용이었어요. 자, 그러면, 그러면 우리 한 문제를 또 풀어봅시다. 자, 비슷한 문제가 있을 텐데, 음, 자, 뭘로 볼까? 음, 십사 쪽, 사십팔 쪽에 있는 십사 번 문제를 봅시다. 자, 요거 잘 나오는 문제니까 꼭 기억하시고요.
지금 풀 문제도 교과서에도 있는 문제고 또 은근히 자주 나오는 문제이기도 해요. 근데 학생들이 많이 어려워해. 뭐냐면은 페이지 사십팔 쪽에 십사 번 문제입니다. 사십팔 쪽에 십사 번 문제. 자, 그림을 그려보면은 이렇게 나와요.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자, 어떤 삼각형이 있는데, 자, 이 내심이 있어, 내심. 요렇게 보조, 요렇게 선이 하나 그려져 있고, 요렇게 선이 하나 그려져 있고, 여기가 팔십이에요. 팔십. 그래놓고 X, Y. X랑 Y를 더한 값을 구하래요. 자, X 더하기 Y가 몇 도냐? 아, 이게 각도는, 각도는 이거 팔십 도 딸랑 하나 주고서 X 더하기 Y가 몇 도냐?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와요. 자, 어떻게 풀면 좋으냐? 자, 이거는 푸는 방법. 요것도 이런 그림으로 나오면은 푸는 방법이 거의 구십오 퍼센트 이상 똑같으니까 한번 푸는 방법을 봅시다. <laughs> 내심이야. 내심이라고 나왔던 얘기는 뭐예요? 각을 이등분했다는 소리잖아. 아, 이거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 각을 이등분한 거구나. 두 번째, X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 이 삼각형의 지금 외곽이네. 맞죠? 이 파란색 삼각형의 외곽이네. X는 팔십 더하기 B네요. 그 다음에 그럼 Y는, Y는 요 삼각형의 외곽이잖아. 그럼 Y는 팔십 더하기 A네요. 그럼 우리가 원하는 X 더하기 Y 값은, X 더하기 Y 값은 뭐예요? 두 개를 더한 거니까 백육십 더하기 A 더하기 B가 되는 거네. 자, 답 나왔네. 그래서 A 더하기 B가 뭔지 모르는데 어떻게 답이 나와요? 자, 얘 팔십 도죠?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팔십 해서 삼각형 백팔십 도잖아. 이 에이 더하기 이 비 더하기 팔십, 세 개 더해서 백팔십 도잖아. 그럼 이 에이 더하기 이 비가 몇이란 소리야? 백 도란 소리고요. 그럼 A 더하기 B는 오십 도란 소리겠죠? 그러면 얘는 몇 도예요? 이백, 백육십에다가 A 더하기 B인데 A 더하기 B가 오십 도잖아. 그래서 아, X 더하기 Y는 이백십 도가 되는구나. 이런 식으로 푸는 게 사십팔 쪽에 십사 번 문제입니다. 삼각형 외곽 활용하는 거랑 그 다음에 내심은 내각의 이등분선, 각의 이등분선의 교점이다 라는 성질을 이용한 거예요. 요게 사십팔 쪽에 십사 번 문제였고요. 자, 우리 사십팔 쪽에 있는 문제 중에서 한 두 문, 이제 두 문제 정도만 더 하고 마무리 할 거니까. 자, 사십팔 쪽에 이십일 번 문제, 사십팔 쪽에 이십일 번 문제를 볼게요. 자, 자, 얘는 또 어떻게 생긴 문제냐? 근데 이렇게 생겼는데, 자, 직사각형에서 대각선을 긋고, 직사각형 대각선을 긋고, 그 다음에 이렇게 원이, 내접원이 두 개가 들어가 있어요. 내접원 두 개가 들어가 있는데, 이 사이, 이 길이를 구하래. 이 길이를 구하래. 아니, 저 어떻게 구하냐? 자, 여기가 십오, 여기가 십오, 그 다음에 여기가 이십, 그리고 자, 여기가 이십오, 여기서부터 여기가 이십오예요. 그래놓고 이 빨간색 길이를 구하래요. 자, 이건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일단 첫 번째, 위에 있는 직사각형, 아래에 있는, 아니, 아래 위에 있는 직각삼각형, 아래에 있는 직각삼각형 두 개 합동이죠? 합동이죠? 우리 직, 우리 사, 직사각형 성질 배웠으니까 지금 알 수 있잖아. 그리고 그게 아니더라도 직사각형 가로 세로 길이 똑같고 직각 직각 두 개 에스에이에스 합동이죠. 합동이니까 합동이니까 여기 파란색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똑같을 거야. 똑같을 거야. 그럼 파란색 하나만 구하면 파란색 하나만 구하면은 전체 이십오에서 파란색 두 개 빼면 빨간색 나오는 거잖아. 쉽죠? 어렵지 않아요? 아, 이거 두 개가 합동이구나. 그럼 파란색 하나만 구하면 이십오 전체에서 파란색 두 개 빼서 빨간색 구할 수 있구나. 즉, 다시 그려보면 우리 아까 선생님이 잘 나온다고 했던 그 문제죠. 이십, 이십오, 십오. 어디 구하기? 여기 구하기. 어떻게 한다? x로 놓고. 그러면은 여기가 이십오 빼기 x. x면은 여기는 x. 밑에는 십오 빼기 x. 그래서 십오 빼기 x랑 이십오 빼기 x랑 더하면은 전체 길이 이십 나와야 된다. 그래서 이, 삼, 사십 빼기 이엑스가 이십, x는 십 나오겠네요. 그래서 전체 이십오에서 십, 십 빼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오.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이십일 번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우리 전체에서 잘 나온다고 했던 요 그림, 요 그림을 응용해서 지금 나온 문제가 사십팔 쪽에 이십일 번 문제겠죠. 자, 그 다음에 또 어떤 걸 문제를 풀어볼 거냐? 자, 사십구 쪽에 있는 일 다시 일 번 그리고 오십 쪽에 있는 육 번 딱 두 개만 풀고 정리할게요. 자, 봅시다. 이렇게 지우고.
자, 사십구 쪽에 있는 일 다시 일 번 문제를 보면, 자, 요것도 은근히 잘 나오는 형태의 문제. 지금 선생님이 풀어주는 문제들은 잘 나오는 형태의 문제만 좀 꼽아서 풀어주는 거예요. 물론 다른 게 안 나온다는 소리가 아니야. 다른 거보다 유독 더 잘 나온다는 거지, 다른 문제들도 당연히 다 풀어봐야 돼요. 자, 그럼 좀 크게 그려야 되겠다. 이등변 삼각형이 있는데, 자, 이등변 삼각형 위에서, 자, 이등변 삼각형에서, 자, 외심이 있고요. 외심이 있고요. 그리고 이등변 삼각형에서도 내심이 있어요. 그래 놓고 요 사이 틈, 요 각도를 구하래. 자, 얘는 어떻게 구하면 되느냐? 일단 첫 번째, 첫 번째 이등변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은 어디 위에 있냐면 이등변 삼각형 각의 이등분선 위에 있어요. 즉 다시 말해서 이등변 삼각형의 내심과 외심을 그리면은 이 안쪽에 있는 것도 전부 다 이등변 삼각형이 된다는 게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알아둬야 되는 거. 자, 저기 안에 있는 에이비씨가 에이비씨, 오비씨도 이등변 삼각형이고요. 아이비씨도 이등변 삼각형이야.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가 사십 도예요. 외심이에요. 외심. 외심이면 이 각도가 어떻게 된다고? 자, 외심이면 이거 외워야 되죠. 외심이면은 여기가 A일 때 여기가 두 배가 됐었죠. 두 배. 이 에이. 팔십 도네. 팔십 도. 그 다음에 내심일 때는 어떻게 됐었죠? 내심일 때는 내심일 때는 여기가 A면은 여기가 구십 더하기 이분의 일 A였죠. 여기 각도는 구십 더하기 이십, 백십 도가 된다는 소리야. 다 나왔어 그러면은. 자, 이 팔십 도 이등변 삼각형, 오비씨 이등변 삼각형. 그러면 이렇게 두 칸 합쳐서, 두 칸 합쳐서, 두 칸 합쳐서 이게 몇 도예요? 오십 도죠. 오십 도. 그 다음에 백십 도니까 백십 도고 얘도 이등변 삼각형이에요. 그럼 요 밑에 한 칸, 여기 한 칸은 몇 도예요? 두 개 합쳐서 칠십 도니까 삼십오 도겠죠. 그럼 우리가 원하는 답, 이 사이 낀, 여기 사이, 요, 요 틈에 있는 각, 요 각도는 십오 도이다. 이런 식으로 구하는 게 일 다시 일 번 문제예요. 그래서 내심과 외심이 같이 나오는 문제, 내심, 외심이 같이 나오는 문제도 우리가 풀 수 있어야 됩니다. 요게 사십구 쪽에 있는 일 다시 일 번 문제. 그 밑에 있는 이 다시 일 번 문제는 앞에 했던 거죠. 아까 설명했던 거고요.
우리가 이번에 마지막으로 풀어볼 문제는 마지막으로 풀어볼 문제는 오십 쪽에 있는 육 번입니다. 자, 요거 정리했으면 자, 오십 쪽에 있는 육 번 문제를 볼게요. 자, <clears throat> 요거까지만 하고 마무리합시다. 자, 오십 쪽에 있는 페이지 오십 쪽에 있는 육 번 문제. 자, 원이 있고요. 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원 안에, 원 안에 직각삼각형 하나 지금 들어가 있어요. 직각삼각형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까지 길이가 오예요. 그 다음에 안쪽에 내접원이 있어요. 자, 내접원이 있어요. 그리고 이 내접원 반지름이 지금 이야. 자, 이때 삼각형 넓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너희가 진짜 주의해야 되는 거. 진짜 주의해야 되는 거 봐봐요. 외접원의 중심이니까 여기가 외심이야. 외심이야. 그리고 이 내접원에서 좀 찌그러지긴 했는데 실제로 그려보면은 내접원에서 이 빗변과 만나는 점이랑 이 외심이랑 같지가 않아요. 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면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면 같아요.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면은 내심하고 그 다음에 이 내접원이 만나는 점하고 똑같아요. 근데 이렇게 길게 그려보자. 여기 있잖아, 내접원은. 내접원은 이쯤에 있을 거네, 내접원은. 맞죠? 근데 빗변의 중점 여기가 외심이잖아. 같지가 않아요. 이 얘기를 왜 이렇게 하냐면은 실제로 문제 풀 때 학생들이 어 여기가 이네, 여기도 이겠네, 그럼 여기도 이고 여기도 이잖아. 어 여기 오니까 여기 오겠지. 그럼 여기도 오니까 여기도 오겠지. 어 그러면 칠칠에 사십구 나누기 이. 어 되게 쉽다. 이렇게 푸는 학생들이 있는데 그게 아니야. 이 길이가 오인데 이 길이가 오인데 내심을 이용해서 길이가 같은 거는 여기야, 여기, 여기. 요거랑 요거예요. 이게 오가 아니잖아, 얘는. 얘는 오가 아니란 말이야. 맞죠? 그럼 지금 이 문제는 그럼 어떻게 풀어야 되느냐? 자, 이 문제는 이렇게 풉니다. 이 길이 모르네. A라고 하자. 여기 그럼 여기도 A일 거야. 자, 그 다음에 여기 길이 몰라요. B라고 하자. 자, 오가 아니야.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외심은 여기 있어요. 외심은 여기 잘 안 보이나? 외심은 여기 있어요. 여기 접점까지, 접점까지 길이가 B인 거예요. 여기는 이, 여기는 이. 그러면 이 삼각형의 넓이는, 삼각형의 넓이는 밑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 하려고 했는데 에이비 길이를 모르니까 밑변 높이 길이를 몰라.
오 더하기 이에서 칠이 아니라는 소리야. 그럼 뭘 이용하면 되느냐? 우리 밑변이나 높이를 모르지만 내접은 반지름을 알잖아. 아, 삼각형 둘레 이분의 일 곱하기 내접은 반지름 이 곱하기 삼각형 둘레. 삼각형 둘레가 빗변의 중점이 오니까 이 빗변의 길이는 십일 거야. 십 더하기 B 더하기 이, A 더하기 이. 그래서 A 더하기 B 더하기 사. 근데 A 더하기 B 모르잖아요. 자, 얘 길이는 어떻게 구해요? A랑 B 더하면은 십이죠. 이게 오, 오는 아니겠지만, 오, 오는 아니겠지만 A랑 B랑 더하면 십이야. 이거 십. 그래서 이분의 일 곱하기 이 곱하기 이십사. 그래서 넓이가 이십사가 나온다. 요게 육 번이에요. 아까처럼 칠, 칠에 사십구 나누기 이 하면 이십사가 안 나오죠. 그래서 요거 주의해야 돼요. 내심하고 외심하고 외심하고 이거 외심하고 내접원이 여기 접하는 점하고 달라요. 직각 이등변일 땐 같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 달라요. 그래서 그냥 어, 나 이거 푸는 방법 어디서 봤던 것 같아. 여기 길이랑 여기 길이랑 똑같대. 그럼 오, 오, 아, 높이 칠이구나. 이런 식으로 풀면 절대 안 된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요거 꼭 중요해가지고서 요거까지 한번 풀어본 거예요. 선생님의 내심, 외심 부분에서 좀 중요한 문제들, 잘 나오는 문제들 한번 같이 풀어봤는데 나머지 문제들도 꼭 다 풀어보고 안 되는 거는 다시 한번 또 설명해 줄 테니까 풀어보고 안 되는 거는 꼭 체크해서 나중에 또 설명을 들을 수 있도록 합시다. 일단 오늘 여기까지 진행할게요.